ISTJ와 썸탈때 땡땡땡만 안 해도 성공 확률이 급상승합니다. ISTJ와 썸탈때 조급한 나머지 무리수를 던질 때가 있습니다. 보통 ISTJ가 썸 단계에 진입하면 기본적으로 상대방에 대한 신뢰는 갖고 있습니다. 하지만 미처 파악하지 못한 부분이 있을까 좀더 지켜보는 것입니다. 만약 썸 단계에서 ISTJ에게 급발진을 시도하면 ISTJ는 급발진한 만큼 뒤로 물러설 수 있습니다. 본인의 마음의 준비가 된 상태라면, 상대방이 급발진해도그 대로 받아주다 하지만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면, ISTJ는, 비브라늄 방패처럼 튕겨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썸 단계에서도 꼭 돌다리 두듯이 차근차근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. <목소리> Bonin Dung Fan Yeung San, V Long, ASMR Dung, Total negaji Benefit Yul Nu Lil Suitsu sendan Uchuk San Dan Card lul Click Hag Haju Se